안녕하세요. 뮤지컬 브로드웨이 42번가 줄리안 마쉬 역할로 인사드리게 된 배우 박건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서울예술대학 연극과를 재학 중이었고 제대하고 복학하기까지 시간이 좀 있었는데, 아, 나는 공연을 할 거니까 무대 쪽에 일을 알아보자 해서 찾다가 2000년에 했던 브로드웨이 42번가에 크루로 일을 하게 됐습니다. 크루는 무대가 암전됐을 때 나가서 무대 장치들을 결합하고 해체하고 다시 불이 켜지면 배우들이 나오잖아요. 저도 배우로서의 뭐랄까 열의가 너무 가득해가지고 암전 때 나가도 무대에 나가는 건 나가는 거니까 난 암전 배우지 라고 얘기했었던 그 기억이 나네요. 암전 배우는 절대 객석에 보이면 안 된다. 그 사명감으로 검은 옷에다가 검은 복면에 거의 보이지 않게 그리고 들어가서 각자 크루들이 큐를 알고 있었어야 됐어요. 이런 인터컴이 없었으니까. 예를 들면 요즘에는 오토메이션으로 이렇게 다 무대 전환이 되잖아요. 그때는 이 기차 레일처럼 이렇게 딱 홈이 파져 있고 거기에 작은 세트가 있고 세트 위에 배우가 앉아 있는 겁니다. 양쪽 포켓에서 이렇게 배우가 이렇게 딱 등장해야 되는데 그것을 스틱으로 이렇게 싹 밀어야 돼요. 너무 세게 밀거나 너무 약하게 밀거나 아니면 너무 갑자기 멈추거나 하면 배우가 등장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멈춰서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. 그 당시 선배님들께서 아, 제가 밀어주는 이 세트가 가장 편안하다 <laughs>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고 그랬었죠. 아무래도 페기 소여가 <laughs> 제가 탐내도 할 수는 없겠지만 페기 소여라는 역할이 모든 배우들에게 있어서는 드라마틱한 꿈을 가지고 있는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저도 페기 소여처럼 데뷔했거든요. 저는 언더스터디였거든요. 근데 그 메인 선배님께서 공연을 못하게 되셔가지고 제가 갑자기 올라가게 됐어요. 저도 데뷔를 그렇게 했습니다. 두 번째 띠를 맞이했었을 때 제가 암전 배우를 했었고 이번에 네 번째 띠를 맞이하는 해거든요. 줄리안 마쉬 연출 역할을 하게 된 이 자체가 상징적이다. <laughs> 그때도 굉장히 강렬했던 그 느낌이 띠가 두 바퀴를 돌 만큼 아직까지 남아있는데 이 작품의 연출로서 함께 할 수 있다는 건 개인적으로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날 것만 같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줄리안 마쉬는 정말 말 그대로 브로드웨이의 가장 손꼽히는 가장 핫한 연출자죠. 제가 여태까지 작품을 하면서 만나봤던 연출자들의 가장 카리스마 있었던 부분과 냉정함 속에서 살짝 배어나오는 그 속의 따뜻함? 이런 것들을 표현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요즘으로 따지면 약간 좀 츤데레 느낌이 아닐까.
페기를 어떻게 썼는지 46시간 안에 이 무대에 올려야 되는 그 상황들을 보여주는 장면들이 있거든요. 배우들을 몰아치기도 하지만 본인 스스로도 불안함을 가지고 있지만 그 불안함은 숨기고 이제 배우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만들어내려고 하는, 이렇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애를 써야지 이 공연 하나가 올라갈 수 있는 거구나 라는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씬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압도와 이 진동이었거든요. 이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군무로 하는 이 탭을 듣는다라는 자체가 소리 이상의 어떤 그 전율이 오더라고요. 아마 극장에 오시면 저희 공연에 강력한 진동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. 집에 가기 싫어서 지금 연습실에 남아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셔서 정확히 말씀드리면 저는 연출 역할이잖아요. 제 연습 분량으로 따지면 배우들하고 만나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거예요. 막 다그치고 혼내고 막 지시하고 해야 되는데 정작 씬 연습을 할 때 배우들을 보면 어색하더라고요. 연출자가 느끼는 이 감정이라는 게 뭘까? 아, 이 친구들을 맨날 살피고 관찰하고 해야겠다. 정말 내 작품에 나오는 배우들이라고 생각하고 저 나름대로의 개인 연습인 거죠. 앙상블의 작품이다라는 생각이 연습하면서 점점 더 강해지더라고요. 좀 쉴 법도 하거든요. 행복해하면서 연습하는 그 모습을 보니까 저도 막 탭 슈즈를 신고 싶고 저도 같이 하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. 아마도 이번 공연이 최고이지 않을까. 이 에너지를 아마도 객석에서 관객분들도 같이 들썩거리지 않으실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건영아, 브로드웨이 42번가에서 줄리안 마쉬 역할을 맡아서 너무 힘들었지? 고생 많이 했고 꼭 당부하지만 첫 공연 끝나고 울면 안 돼. 절대 울면 안 돼. 그 카리스마를 꼭 유지하길 바래. 앞으로 행복하게 공연하길 바래. 올해 최고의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선물이 아닐까 자신할 수 있습니다. 저희 극장은 에어컨으로 시원하고 저희 공연은 뜨겁습니다. 이 뜨거움과 시원함을 동시에 맛볼 수 있는 저희 브로드웨이 40여 번가 극장으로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